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익힘 삼십이 쪽부터 삼십삼 쪽까지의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삼각형을 잘라서 세 꼭지점이 한 점에 모이도록 겹치지 않게 이어 붙였습니다. 기역의 각도를 구해보세요. 어, 우리가 삼각형 세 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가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기역의 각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네, 백팔십 도에서 네, 주어져 있는 사십오 도와 팔십 도를 네, 더한 값을 빼주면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구해보면 네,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오 도를 빼면 되므로 네, 기역의 각도는 오십오 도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번. 각도기로 재어 네모 안에 알맞은 각도를 써 넣으세요. 여러분 다 각도기로 잘 재어 보았나요? 네, 각도기로 재어 보았더니 기역은 네, 칠십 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니은은 오십 도, 디귿은 육십 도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각을 모두 다 더해보면 칠십 도 더하기 오십 도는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더하기 육십 도를 하게 되면 네, 백팔십 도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네, 일 번과 같은 네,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임을 어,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로 계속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왼쪽에 있는 삼각형, 네, 이쪽의 각을 구하려면 네, 백팔십 도에서 네, 오십오 도와 사십 도를 네, 더한 값을 빼주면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백팔십 도에서 오십오 도 더하기 사십 도를 하면 네, 구십오 도이죠. 여기서 빼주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각도는 네, 팔십오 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도 같은 방법으로 네, 백팔십 도에서 육십오 도와 오십 도를 네, 더한 값을 빼볼까요? 네, 빼보면 네, 육십오 도랑 오십 도를 더하게 되면 백십오 도가 됩니다. 여기서 네, 이 값을 빼주면 네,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나머지 한 각의 크기는 네, 육십오 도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사 번 기역과 니은의 각도의 합을 구해보세요. 주어져 있는 삼각형의 한 각의 크기만 나와 있네요. 그리고 기역과 니은의 각도의 합이 얼마인지를 묻고 있는데요. 네, 칠십오 도와 그리고 기역의 각도 그리고 니은의 각도를 다 더하면 얼마가 되어야 하나요? 네, 백팔십 도가 되어야 되죠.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기역과 니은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네, 기역과 니은의 합이 얼마인지 알기 위해서는 네, 백팔십 도에서 칠십오 도를 빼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백팔십 도에서 칠십오 도를 빼주면 네, 백오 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의 합은 백오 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 번. 두 직각 삼각자를 다음과 같이 겹쳤습니다. 기역의 각도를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어, 먼저 직각 삼각자이므로 네, 직각인 부분을 먼저 찾아서 표시해 볼까요? 네, 이 부분과 네, 기역이 포함된 여기 부분은 구십 도 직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네, 여기 사십오 도가 있는 이 직각 삼각자에서 네, 이만큼의 부분이 몇 도인지를 먼저 구해볼까요? 네, 여기는 구십 도고 네, 사십오 도이므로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와 사십오 도를 더한 값을 빼주게 되면 네, 사십오 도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쪽은 사십오 도가 돼요. 그러면 기역과 이 사십오 도를 더해서 직각이 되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 기역의 각도는 몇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구십 도에서 사십오 도를 빼주면 되므로 네, 사십오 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를 볼까요? 다리에서 볼 수 있는 삼각형을 살펴보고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에 대해 알게 된 점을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리에서 지금 다양한 네, 삼각형들이 보이네요. 네, 여러분 각도기로 한번 각도를 재어 보았나요? 각도기, 각도기를 이용하여 네, 각을 재어보니까 왼쪽에 있는 삼각형부터 여기는 네, 팔십오 도, 네, 이쪽은 육십오 도, 네, 위쪽의 각은 삼십 도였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다리 위의 각도의 네, 오른쪽의 각도는 네, 그 다음 삼각형도 각도기로 각을 재어보니까 네, 이쪽은 칠십팔 도, 여기는 칠십 도, 이쪽은 삼십이 도가 나왔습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 삼각형도 각각의 각을 재어보니 네, 왼쪽은 오십오 도, 오른쪽도 똑같이 오십오 도, 네, 위쪽의 각은 네, 칠십 도가 나왔습니다. 어, 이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들을 다 한번 더해볼까요? 먼저 왼쪽부터 더해볼게요. 네, 삼십 도 더하기 육십오 도 더하기 팔십오 도를 하면 네, 다 더하게 되면 네, 백팔십 도가 나오네요. 다음 두 번째 삼각형도 각각의 각들을 더해볼게요. 칠십팔 도 더하기 삼십이 도 더하기 칠십 도를 하게 되면 네, 여기도 백팔십 도가 나오네요. 다음 마지막 삼각형도 네, 오십오 도 더하기 오십오 도 더하기 칠십 도를 해보면 여기도 백팔십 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활동을 통해서 삼각형의 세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내용을 잘 기억하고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고생하셨습니다.